마태복음 오 장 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리에 앉으시길 바랍니다. 어, 이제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세움교회를 검색해서 전화를 걸면 이제 제 휴대폰으로 전화가 오는데요. 어, 모르는 전화번호가 와서 전화를 받으면 교회에 대한 문의일 때가 많습니다. 이제 교회로 전화를 거신 분들은 대부분 첫 인사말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 세움교회인가요? 이렇게 세움교회인가요? 이렇게 시작을 하세요. 이제 목회 초반에는 그 말만 들어도 막 가슴이 뛰었습니다. 기대가 되죠. 어, 새로 오시려는 분인가? 어, 어, 예배 시간이나 뭐 교회에 대해서 안내를 받기를 원하시나? 어, 실제 이제 교회를 찾는 성도님이나 또 제주로 여행 오셔서 예배드릴 교회를 찾으시는 분들께서 전화를 많이 주십니다. 그런데 교회를 찾거나 예배 시간에 대한 문의 때문에 주시는 전화보다는 구제비를 위해 전화를 하시는 분이 몇 배는 더 많습니다. 세움교회인가요? 세움교회 목사님인가요? 해서 전화를 받으면 네, 맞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겠죠. 그럼 이제 그때부터 본인이 얼마나 힘드시고 또 현재 형편이 얼마나 어려우신지를 말씀하시면서 이제 구제비를 좀 보내달라고 요청을 하시죠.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딱하기도 하고 또 교회로 전화했고 전화를 받은 사람이 목사인데 어, 도와야지 도와드려야지 하면서 이제 계좌번호를 받아서 구제비를 보내드렸습니다. 이제 어, 사례비도 없고 다른 교회에서 보내주시는 선교비도 전혀 없던 시절에 제가 이제 큰 마음을 먹고 오천 원을 입금해 드렸는데요. 다시 전화가 오더니 정말 군대에서도 듣지 못한 욕을 막 퍼부으시는 겁니다. 내가 거지냐라는 거죠. 한 달에 만 원도 못 버는 사람이 <laughs> 오천 원을 보내드릴 땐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보내를 드린, 보내드린 건데 뭐 놀린 것처럼 느껴졌는지 막 욕을 하고 끊으셨어요. 교회로 전화를 하셨으니까 제가 먼저 끊을 수도 없죠. 어, 돈을 드리고도 죄송하다는 말을 해야 했습니다. 어, 이제 이후로도 좀 구제비를 좀 달라는 전화는 계속 오는데요. 어, 이분이 정말 어려운 분인지는 이제 전화로는 구분이 안 돼서 이제는 전화가 오면 제가 이제 기도를 해드리고 어, 전화로 요청하시는 분들께는 도움을 드리기 어렵습니다라는 안내를 합니다. 그럼 이제 아, 교회가 어떻게 막 그럴 수 있냐고 막 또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럼 이제 아, 저희도 미자립 교회이기 때문에 어, 형편이 넉넉하지 못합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전화를 끊습니다.
얼마 전에 전화가 한 통 왔는데요. 보통 전화하면 세움교회죠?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이분은 조금 달랐습니다. 미자립교회죠? 이렇게 <laughs> 물어보는 거예요. 미자립교회죠? 그래서 어, 듣고 좀 당황스러웠어요. 미자립교회 맞지만 갑자기 들으면 어, 이게 뭐지 하는 생각이 들죠. 뭐 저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랑 비슷해요. 어, 아직 백칠십이 좀 안 되시죠? 뭐 이렇게. 네. 사실이지만 이렇게 듣기 좋은 소리는 아니죠. 우리, 우리 여성 성도님들 많이 앉아 계시는데 누가 아줌마시죠? 이렇게 물어보면 기분이 어떠세요? 근데 결혼도 했고 <laughs> 자녀도 있지만 누가 나한테 그렇게 물어보면 기분이 이렇게 썩 좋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저도 어, 이게 뭐지 하면서 미자립교회는 맞으니까, 그리고 혹시 아, 미자립교회를 좀 도와주시려고 전화하신 분인가 해서 아, 네, 미자립교회입니다. <laughs> 이렇게 제가 전화를 받았어요. 그랬더니 이번에도 도움을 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알고 보니까 이전에 저랑 전화통화를 하면서 제가 이제 저희가 미자립교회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를 메모해 놓고 교회 이름을 미자립교회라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전화를 하시면서 이제 메모지대로 전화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미자립교회죠 하면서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제가 그 전화를 받으면서 아, 진짜 이분도 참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이제 마음 한쪽에 감사한 마음이 차올랐습니다. 아, 그래, 우리 미자립교회였는데 어, 누군가를 돕기보다는 도움을 받아야 하는 교회였는데 이제는 다른 교회를 돕는 교회가 됐고 또 지역사회도 섬기는 교회가 됐구나. 감사한 일이죠. 어, 며칠 전에는 이제 신학교 선배들 만나서 함께 식사를 할 일이 있었는데요. 이제 제일 학번이 높은 선배가 밥을 사면서 두 번째 학번이 높은 선배한테 이제 식사 기도를 부탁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밥을 사신 그 선배 목사님도 개척해서 목회를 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기도 제목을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 세움교회 교인들보다 더 많아지게 기도해줘. <laughs> 네, 뭐 웃자고 한 소리였겠지만 그 말을 통해 어, 우리 교회가 누군가에게는 부러움의 대상이 되었고 어, 참 음, 감사하다라는 또 생각을 하게 되었죠. 그런데 어, 사실 지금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도 참 부끄러운데 우리 교회가 그렇게 큰 교회는 아니죠. 어, 지난 주간에 저를 포함한 이제 다섯 명의 목사들이 제주중앙교회에서 감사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인도하고 왔는데요. 이 기도회는 <laughs> 지방 안에 작은 교회 목사들을 초청해서 하는 집회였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누군가의 눈에는 우리 교회가 작은 교회이고 저는 도움이 필요한 목회자로 보인다라는 거죠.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부러움의 대상이 되면 감사할 조건이고 누군가에게 딱한 대상이 되면 속상할 조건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평가는 우리의 감사의 조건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당신의 자녀로 삼으셔서 우리를 새로운 존재가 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조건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로 인해 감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존재로 감사하는 사람은 사실 조건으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세움교회 교인으로서 감사할 게 얼마나 많습니까? 이렇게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또 예배할 수 있는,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공동체가 있음에 감사하고, 이 공동체가 예배할 수 있는 장소가 있음에 감사하고, 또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고 이웃을 섬길 수 있음에 감사할 수 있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들의 삶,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들의 사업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미 감사할 조건들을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미 감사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허락된 조건 역시 감사의 조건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바라기는 감사절을 보내는 우리 모두 삶에 해결되지 않는 그 문제 때문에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기보다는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허락해 주신 소중한 열매들을 바라보시고 감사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이 행복하다, 뭐 또 감사가 만병의 통치약이다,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감사가 우리의 삶에 유익이 된다라는 말은 교회에서만 듣는 말이 아니죠. 세상에서도 많이 하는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죠? 감사해야 행복하고 감사하면 병이 낫는다고 하는데 우리 어떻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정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욕심이 적으면 감사가 커집니다. 반대로 욕심이 커지면 감사가 작아지죠. 우리 남편이 돈도 잘 벌었으면 좋겠고 집안일도 잘 도왔으면 좋겠고 육아도 잘하면 좋겠고 또 때마다 이벤트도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그 남편을 보며 감사할 수 있는 날이 얼마나 될까요? 우리 자녀가 공부도 잘했으면 좋겠고 부모 말도 잘 들었으면 좋겠고 자기 방 정리도 잘했으면 좋겠고 친구들도 좋은 친구들만 만나고 친구들 사이에 리더십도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바란다면 여러분, 우리가 그 자녀를 보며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모든 걸 다 잘하시는 부모님, 배우자, 자녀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사람이 나의 부모자, 내 배우자, 내 자녀가 될 확률은 매우 낮죠. 여러분, 욕심이 커지면 감사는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욕심을 내려놓으면 감사할 게 얼마나 많습니까? 이 자녀가 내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일이죠. 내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뭘 가끔 하면, 어쩌다 한번 방을 좀 치우면, 어쩌다 한번 성적을 좀 잘 받아오면 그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공부를 못해도 감사한데 공부를 잘하면 더 감사한 일이죠. 욕심이 작아질수록 감사는 커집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인데 우리 예수님 어떤 말씀하셨죠? 다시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는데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인데요. 어, 동시에 욕심이 적은 사람으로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천국을 살아간다고 말씀하죠. 욕심이 적으니 감사할 게 많고 감사가 많은 사람은 삶이 천국입니다. 반대로 욕심이 많은 사람은 감사보다는 불평할 게 많고 그 삶은 지옥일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십니까? 현재 어떤 삶을 살고 계신가요? 바라기는 불평이 아닌 삶의 감사를 채움으로 천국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찰스 스펄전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별빛에 감사하는 사람에게 달빛을 주시고 달빛에 감사하는 사람에게 햇빛을 주신다. 그리고 햇빛에 감사하는 사람에게 영원히 지지 않는 은혜의 빛을 허락해 주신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에게 주님의 빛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 감사하는 사마리아 사람에게 예수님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 사람은 그냥 감사합니다라고 찾아왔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누리는 천국은 죽은 뒤에 가는 나라만이 아니라 오늘 내 삶의 자리에서 누리는 천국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내 삶의 자리에 임하기 때문입니다.
어, 여러분, 욕심을 줄이면 감사가 커진다는 말씀을 반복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욕심을 냈을 때 감사한 일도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아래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아멘. 의에 배고파하고 의를 목말라 하는 사람, 곧 하나님의 뜻을 갈급해하고 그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욕심을 내는 사람에게는 오히려 감사가 넘쳐난다라는 말씀을 하시죠. 어, 백 년 전에 이 전주 땅에 이거두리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거두리. 이분의 본명은 이보한이라는 분이었는데요. 이제 길을 다니면서 맨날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다 늘 거두리로다 라는 찬양을 불러서 이분의 별명이 이거두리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제 어, 양반집의 장남으로 태어났는데요. 양반집의 장남으로 태어났음에도 서자였기 때문에, 곧 첩의 소생이었기 때문에 음, 어릴 때부터 천대를 받았고요. 또 어린 시절 이 홍역을 안아서 한쪽 시력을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현실만 보면 감사할 게 없죠. 우리 집은 부잣집인데 나는 천대를 받고 한쪽 눈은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아버지가 저 소작인들에게 빚을 좀 받아오라고 심부름을 보내면 가서 빚을 막 자기 마음대로 탕감해주고, 또 어디 마을에 부잣집에 잔치가 열렸다라는 소식이 들리면 거린들을 다 데려다가 가서 음식을 먹이고 평생 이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하는 일에 힘을 썼다고 합니다. 네, 시간이 흘러서 이제 이 거두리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는데 그 전주 읍내에 이 거두리에게 도움을 받은 수많은 사람들, 가난한 빈민들이 모여서 슬퍼하며 장례를 치러줬다고 합니다. 평생 받은 사랑을 기억한 사람들이 그 동냥하면서 모은 돈으로 장례 비용을 부담한 거죠. 기록을 보면 장례 행렬이 십 리나 뻗쳤다고 하고요. 사 킬로미터 정도 됐다고 하고요. 무덤에 비석도 하나 세워졌는데 그 비석에 이런 문구가 기록되었다고 합니다. 평생 성품이 따뜻하고 사랑이 넘쳐 굶주리고 헐벗은 사람에게 옷을 입혀주고 밥을 먹여주었다. 여러분, 이 이거두리의 삶을 볼 때 누가 서자라고, 누가 앞을 못 본다고, 누가 배고픈 사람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까? 그는 배부른 사람이었고요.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며 살다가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로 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신명기에 나오는 초막절, 초막절이 우리 모세오경에 여러 번 나오는데, 초막절은 한 해의 결실을 감사하는 절기로 우리 추수감사절이랑 비슷하죠. 이 초막절에 대한 말씀을 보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 안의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며 함께 즐거워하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말씀 좀 볼까요? 신명기 십육 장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너와 너의 자녀만이 아니라 노비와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함께 즐거워할 것을 말씀하시죠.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 우리가 받은 은혜들이 이웃들에게로 흘러갈 때 완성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연약한 이웃들과 함께 즐거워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성도된 우리들이 그럼 어떤 욕심을 부리며 살아야 될까요? 우리가 부리는 욕심에 따라서 우리 삶은 지옥이 될 수도 있고 천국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 탐욕을 채우는 욕심을 부릴수록 지옥에 가까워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욕심을 부릴수록 우리 삶의 자리는 천국이 됩니다. 설교 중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는 이미 존재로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지 않았습니까? 바라기는 이번 감사절, 놀라운 은혜 안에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 모두가 내게 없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불평하고 또 누군가를 원망하기보다는 내게 주신 열매들을 바라보며 감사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감사의 열매를 나눔으로 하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